누가 소통 못한 거예요? 저 동고파 백리에 있는 저 백성들하고 내가 소통을 못해가지고 저 사람은 인생 사는데 내가 도움 준 게 하나도 없어요. 기껏 한다고 해서 부처님 앞에서 향 피우라고. 향 피울 돈 있어요? 집안에 지금 아직도 굶어 죽을 먹을 것도 없는데. 이래서 전부 다 그렇게 외롭게 전부 다 생을 다 마감한 거예요. 그럼 우리는 전부 다 그걸 교과서로 받아야지. 저렇게 인생을 살면 안 된다. 저렇게 고승처럼 저런 선성처럼 저렇게 어떻게 화두만 갖다 대고 전부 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. 이 백성들하고 정확하게 소통을 해가지고 백성들이 전부 다 인생을 멋지게 살 수 있도록 내가 좌표를 잡아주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저 백성들의 눈물을 닦지를 못하고 그냥 같이 울기만 끄끄 하고 있다가 전부 다 생을 다 마감하기 때문에 내 자신이 너무 외롭고 힘들어가지고 전부 다 비참하게 생을 다 마감했다. 수도승만 그런 게 아니고 예술가도 철학가도 모든 사람들 인류의 전부 다 우리가 이런 대면 알만한 영웅 호걸들이 전부 다 생을 그렇게 다 비참하게 다 외롭게 마감을 한 거예요. 근데 우리 후대는 전부 다 저걸 갖다가 전부 다 교과서로 삼아야 되는데 교훈으로 삼지는 않고 전부 다 받들어 모시고 아직까지도 과거로 속어 들어가지고 전부 다 화두 하나 잡아놓고 저걸 갖다가 지금 어려운 백성들이 내 앞에 왔는데 저거 설명하고 있다. 부처 싯다르타가 이렇게 하셨다. 예수님이 이렇게 제자를 거니고 시장에서 이렇게 활동하셨다. 공자님이 여러여러한 인생을 사셨다. 아, 그거는 설명 안 해도 책에 다 있는 거 아니에요? 알면 되는 거 아니야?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. 깨달은 사람, 도인, 진짜 홍인간 지도자들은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소통하고 이 사람하고 어떻게 돼? 서로 말이 잘 먹힐 수 있도록 대화를 잘 나누면요. 너는 진짜 도인이고 진짜 교육자라. 이 사람이 교육자라니까. 그래서 돈은 멀리서 찾는 게 아니라는 거죠. 돈은 어디 있냐면 내 앞에 있다. 그래서 정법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? 생활도라고 하잖아요. 차 한잔 마시면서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서로 오손도손 말을 나누고 있고 이 사람하고 서로 어떻게 돼? 말이 잘 통하면은 너는 뭐라 한다? 홍익인간 지도자라 하고 도인들이라 한다. 왜 홍익인간 지도자들이 전부 다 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전부 다 멈춰 있느냐? 스케일은 너무 크고 이념은 너무 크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을 함부로 대하고 있다. 이 사람을 갖다가 어떤 사람인지를 모르고 있다 이 말이죠. 내가 가방 들고 가서 저 국제사회 가서 아프리카 가서 굶어 죽은 사람을 내가 구하고 있으면 내가 진짜 홍익 지도자 이념을 펼치는 사람이고 그게 아니라니까. 내 앞에 있는 한 사람, 이 사람을 내가 바르게 대하고 이 사람이 도움되는 말 한마디 해줄 수 있으면 네가 진짜 홍익의 지도자고 전부 다 평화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사람이지 멀리서 찾는 게 아니에요. 멀리서 찾기 때문에 전부 다 홍익 이념을 다 가지고 있어도 전부 다 제자리에서 계속 맴돌고 있지 한 사람도 행동으로 실천하는 사람이 없다. 왜 행동을 실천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?
이념이 너무 크다. 홍익 이념하니까 저기 뭐 국제사회 동구밭에 가가지고 뭔가가 막 국제사회에 뭐 난제들 다 풀어줘야 되고 저기 그죠? 기근 굶어 죽는 사람들 아프리카 이런 것부터 전부 다 해결해야지만 전부 다 홍익과 지도자로 착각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나중 문제고 진짜 도인이 맞다면 네 앞에 있는 사람하고 말이 잘 통해야 된다. 말이 잘 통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. 작품이 나와요. 무슨 작품? 후대가 이걸 가지고 평생 수천 수만 년 동안 전부 다 내 갖추는 내 모자란 걸 갖추는 전부 다 교육 작품이 나온다니까. 이 교육 작품 만들려고 지금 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려고 하면 뭐 해야 돼요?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말이 잘 통해야 된다. 그럼 우리 연구팀들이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연구팀끼리 말이 잘 통하는 거라 지금 내 말이 상대한테 먹히네? 그럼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돼야 안 돼요? 엄청난 힘을 받는 거죠. 그래서 에너지가 다운이 안 되는 거라. 이 도량에 오신 분들이 아, 멘토님 이렇게 요새 즐겁게 살아도 돼요? 세상은 지금 어렵고 난세인데 내가 이렇게 나만 즐거우면 돼요? 이렇게 막 얘기하거든요. 그게 아니라는 거지. 왜 당신이 지금 즐겁냐면 당신 앞에 있는 사람하고 지금 내가 말한 게 먹혀야 먹혀 돼요. 남편한테 말하니까 남편이 말씀 받아들여야죠. 자식이 내 말을 받아줘요. 그럼 당신은 남편이 하는 말을 받아들여요. 옛날에 다 쳐냈거든요. 내 말이 맞다고 다 주장하고. 자식이 어떤 말하면 쓸데없이 무슨 소리 하고 다 쳐냈는데 지금은 자식이 하는 말 다 받아들이다 보니까 그럼 자식이 엄마한테 말이 먹혀야 안 먹혀요? 먹히죠. 그럼 자식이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져. 이래서 어디 여행 갔다 왔는데 너무 좋았다네. 설악산에 봤는데 설악산 눈이 멘토니 그렇게 아름다운지 몰랐어요. 옛날에 설악산 내가 안 갔다 온 게 아니거든요. 갔다 왔는데 그때 설악산에 뭐 보고 왔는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요번에 가족들하고 전부 다 설악산에 갔다 왔는데 그 차 밀린 것도 좋고 그 설악산 눈이 그만 쌓였는데도 설악산 눈이 그만 좋고 어떤 하나 뭐 울산 바위가 뭐 바위를 봤는데 바위가 그렇게 멋있더라네. 옛날에 바위 안 봐, 바위 봤어요. 봤는데 그때 본 걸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가족들과 서로 말이 통해가지고 여행을 갔다 오니까요. 너무나 좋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즐거운 건 처음이라고 이렇게 즐겁게 살아도 됩니까? 라고 하더라고. 뭐 한 거예요? 당신이 도인이다. 상대 말을 받아들이니까 상대가 에너지가 돌아가지 않냐. 상대가 인생을 멋지게 살 수 있는 걸 내가 지금 잡아주는 거예요. 왜? 상대가 에너지를 받거든. 어디서? 내가 상대한테 하는 말이 자식이 엄마한테 말을 하니까 옛날엔 쳐냈는데 지금은 내 말을 갖다 먹히네? 먹히면 신나요? 안 신나요? 엄청나게 신나죠. 이래서 가족의 에너지가 막 돌아가는 거야. 이게 바로 정법의 생활도라는 거거든요. 그럼 돈은 멀리 있나요? 아니에요. 근데 지금 종교단체는 돈을 어디서 찾아요? 저 멀리서 2500년 전에 싯다르타의 부처님의 깨달음을 찾으려고. 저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갔으니 우리도 전부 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된다고. 예수님을 따라가야 된다고 전부 다 뭐 하는 거예요 지금? 그대로 돌아가는 거야.
내 앞에 있는 사람, 내한테 주어진 환경, 나한테 주어진 조건 속에서 이 환경과 조건을 갖다 내가 바르게 처리하고 소화 처리하면 되는 거지, 멀리서 찾는 게 도가 아니다 이 말이죠. 근데 전부 다 어떻게 남의 다리에 열심히 붙어 걸어가지고 전부 다 몇천 년 전에 살아갔던 그 수도승들이 전부 다 그걸 갖다 전부 다 내가 그걸 내가 지금 도를 다 깨치려는 거야. 도는 어디 있는 거예요? 내 앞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단호히 말씀드리는데 옛날에 고승들, 수도승이, 영호걸들이 전부 다 외롭게 생을 다 마감한 것들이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말이 더럽게 안 먹혔다. 저 사람이 나한테 말을 하는 것도 내가 전부 다 쳐냈기 때문에 저 사람도 나를 만났을 때 에너지가 안 통했다. 그래서 도는 뭐냐면 서로 통하는 게 바로 도예요. 그래서 우리 뭐예요? 도 통한다잖아요. 도가 통했다. 이 원리를 깨치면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저 멀리서 부처님 깨달음 안 찾죠. 기독교 다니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을 내가 지금 찾지는 않죠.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, 가족이 있으면 누구 있어요? 내 남편이 있고, 내 자식이 있고, 내 아내가 있고, 요 사람들하고 너희들이 잘 소통이 잘 이루어지느냐, 요걸 정확히 보면 돼. 그럼 대한민국이 전부 다 소통을 다 바르게 하고 있다. 엄청난 작품이 나와요. 왜 나올까요? 가족을 담당한 사람들은 가족에 대한 작품이 나오고, 아, 가족들은 요래 하는 건 전부 다 가족이더라. 직장에 갔는데 직장 사람들이 어떻게 내 부장님을 바르게 대하고 사장님을 바르게 대하는데 어떻게 하면 부장님과 사장님을 내가 바르게 대할까? 이것도 전부 다 서로 통했기 때문에 직장에서 직장은 어떻게 돼? 어떤 또 교육이 나와요. 가족은 가족 교육이 나오고, 효는 효에 대한 거 나오고, 인연에 대한 거 나오고, 직장은 직장 나오고, 나라는 나라 나오고, 인류는 인류가 나오고, 오만 것들이 분야별로 전부 다 작품이 나오기 때문에 뭐 할 때? 서로가 통할 때. 서로가 통하면 뭐가 이루어져요? 이게 다 에너지가 다 뭉치면 전부 다 융합이 되는 거예요. 융합이 되면요, 멋진 교육 작품이 세상에 남겨지죠. 이게 바로 뭐냐면 천지대공사다. 천지대공사 대단한 게 아니고 후대에 남겨줄 멋진 교육 작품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이 천지대공사예요. 하늘공사라. 이 하늘공사를 전부 다 마무리하려고 전부 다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이 전부 다 이 대한민국의 홍익인간 지도자들이에요. 이해돼요? 그래서 우리 있는 연구팀들이 전부 다 도인들이라. 엄청나게 내가 높이 사야지. 왜? 서로 통한다.